인생띵작 자숙 통문어찜 한 마리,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인생띵작 자숙 통문어찜 한 마리 판매합니다. 신선한 문어를 통째로 자숙 통문어찜. 고단백, 저열량, 저지질로 담백한 맛을 내는 문어. 문어는 연체동물 중에서 타우린이 가장 풍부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쫄깃한 식감이 식욕을 자극해요. 살짝 자숙해서 보내드려요. 통문어 그대로 보내드려 활용도가 높습니다. 신선한 문어를 통째로 자숙 통문어찜. 자숙 통문어찜 맛있게 먹자. 문어 숙회, 문어 샐러드, 타코야끼. 보관 및 드시는 방법. 판매가격, 자숙 통문어찜 한 마리 삼만 이천구백 원 무료 배송. 인생띵작 자숙 통문어찜 한 마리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 티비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